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도 잘 보냈죠? 네, 전도사님도 여러분 보고 싶어서 이래저래 생각을 많이 하고 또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어, 다시 여러분을 만날 그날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번 주도 네, 함께 같은 자리에서 함께 하나님을 열심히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자, 전체 차렷! 하나님께 경례! 전체 차렷! 오늘도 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실 선생님들을 위해서 경례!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친구들과 인사는 네, 지난주 미션 알죠? 네, 지난주 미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친구들하고 전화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이 이것을, 이 설교 영상을 얼만큼 많이 보는지 모르겠는데, 네, 열심히 봐야지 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되기 때문에 네, 여러분 집중해서 봐주기를 바랍니다. 자, 진, 암, 이번 달 사월달 암송여절 먼저 보겠습니다. 사월달 암송여절. 네, 전도사님 읽을게요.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 말씀. 네가 그 가르침대로 행하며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그대로 지키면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지난주 복습하겠습니다. 지난주 복습. 지난주 복습은 네, 구약 성경을 시간별로 나누면 열 시대로 나눌 수 있다. 그것을 다른 말로 네, 아, 그래서 열 시대, 네, 시간별로 나누는 것을 시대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창조 시대는 네 가지로 나눴죠. 창, 죄, 홍, 바 해서 네 가지로 요약했습니다. 네, 외우는 방법은 교육관 안에 누가 계신다고 했죠? 하나님. 교육관 이름이 무슨 교육관이었죠? 창조교육관. 그래서 창조시대. 어, 교육관 안에 하나님이 무엇을 만든다고 했죠? 인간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 인간이 뭐예요? 네, 죄를 지어요. 그래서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심판하시죠? 네. 아, 무엇으로 심판하시죠? 네, 홍수로 심판하시죠? 그래서 홍수 심판에도 인간들의 모습이 변했나요? 아니죠. 여전히 자기가 주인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바벨탑을 쌓는 모습이었다 라고 해서 창죄, 홍바, 창조, 죄지음, 홍수, 바벨탑 이렇게 연상으로 그, 어, 이야기로 외우는 거 여러분에게 이야기 나눴습니다. 그래서 창조시대의 주요 인물은 아담이었고요. 주요 장소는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 다음 족장시대입니다. 족장시대 아이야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래서 어, 뭐 여러 얘기를 나눴지만 이 족장들을 통해서 이들이 하나님을 만난 경험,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이렇게 변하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족장시대의 대표 인물은 네, 뭐 누구나 해도 되지만 아브라함, 그리고 주요 장소는 가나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미션까지 한꺼번에 보면, 지난주 미션 보면 뭐죠? 교회 친구들에게 전화하기입니다. 여러분 잘 하고 있죠? 미션들. 선생님들이 전화해서 미션 체크하고 있을 텐데 여러분 열심히 설교를 봐주고 열심히 미션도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미션, 아, 이번 달 암송요절 외우기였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 말씀, 어, 내가 그 가르침대로 행하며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대로 지키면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다. 뭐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어, 글자 그대로 외우면 너무 좋겠지만, 어, 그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용이다. 여러분이 내용을 쉽게, 에, 읽을 수 있으면 암송한 걸로 전도사님은 달란트를 주겠다라는 이야기 했습니다. 자, 다음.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네, 본문은 따로 없습니다. 네, 본문은 역시 따로 없고요. 아, 왜냐하면 뭐 계속해서 복습에 대한 얘기를 할, 할 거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다시 오시, 오는 날, 네, 다시 만난 날 본문을 가지고 그 본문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요. 지금은, 네, 지금은 복습 겸 조금씩 진도 나가면서 여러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자, 출애굽 광야 시대, 이번 주 제목은 네, 출애굽 광야 시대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출애굽 광야 시대는 또 네 부분으로 나눠야 되겠죠. 이때까지 계속 네 부분을 나눴으니까 네 부분 나누면 요렇게 됩니다. 함께 전도사님 따라 읽어볼까요? 첫 번째 출애굽, 네, 출애굽. 두 번째 십계명, 네, 세 번째 불신앙, 네 번째 재훈련. 그래서 첫 번째만 첫 번째, 첫 번째 글자만 따서 출십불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광야 시대 출십불제. 어, 간단하게 하나씩, 어, 설명해보면 출애굽 시대, 네, 출애굽, 어, 애굽을 탈출하는 얘기. 네, 선풍기가 생각나죠? 우리 선풍기, 선풍기, 선풍기가 생각납니다. 출애굽, 애굽을 탈출한 얘기. 어, 오늘날식으로 하면 이집트, 탈출하는 이야기라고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십계명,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신 이야기이고, 그다음에 불신앙은, 불신앙이란 단어는 어, 아니 불, 네, 신앙이, 신앙은 믿음이라고 말할 수, 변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줄여서 불신앙, 그리고 재훈련, 네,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것을 재훈련이라고 해서 앞글자만 따서 출십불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잠깐씩 보면, 네, 어, 요셉에 의해서 가나안에서 이집트로 이사온 이삭의 열두 아들들, 즉 이스라엘의 이름이, 이스라엘이 시간이 흐르고 요셉을 모르는 새로운 왕조, 새로운 왕조가 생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의 계층으로 고통 속에서 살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고통 속에 외치는 그 외침을 들으시고 그 소리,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라는 인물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기로 작정하십니다. 맞죠? 하지만 애굽 왕 바로가 네, 그것을 바로 허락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종들을 데리고 나간다는데 나라도 허락 안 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네, 이스라, 이집트에 내리셨고 그 이집트의 그 열 가지 재앙을 혼남으로 해서 결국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로 왕은 회개하지 않았죠. 네, 마음이 전혀 변하지 않았죠. 그래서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기 시작했어요. 네, 어, 전차 부대를 보내서 네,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려고 쫓아온. 그런데 막상 어떻게 어떤 사건이 네, 일어나죠? 앞에는 홍해라는 바다가 생기고 뒤에는 네, 이스라, 이집트의 전차 군대가 쫓아오죠. 그래서 이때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 이미 다 알고 있죠. 한번 다뤘던 내용이라. 어, 하나님께서 네, 홍해라는 바다를 갈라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해주셨죠. 네, 그렇게 광야 생활을 시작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뒤로 감사하면서 살았나요? 아니죠. 역시 불평, 불만하며 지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먹을 거 주시고 입혀주시고 또 밤낮으로 지켜주시고 뭐 여러 가지 해주셨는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그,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불신앙합니다. 믿지 않죠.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네, 조상들이 조상들 아브라함과 했던 아브라함 아이아이오와 했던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다시 이들에게 언약을 맺습니다. 네, 너네가 내 말을 잘 들으면 내가 자녀 삼아 주겠다, 복 주겠다, 지켜주겠다라는 약속을 하시죠. 그래서 십계명을 주십니다. 내 말을 잘 지키면 그 말에 대한 십계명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네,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 믿지 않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 아직 하나님께서 아, 훈련이 덜 됐구나 해서 이들을 다시 훈련시키는 걸로. 네, 그래서 애굽에서 탈출한 사람들을 딱 두 사람 빼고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간, 그러한 사건이 출애굽 광야 시대 사건이죠. 자, 다시 이 긴 내용을 다시 요약해서 처음에 애굽을 탈출한 얘기, 출애굽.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셔서 십계명, 네, 시내산에서 십계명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여러 법들을 주셨죠. 그래서 지켜라고 하나님께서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겠다고 했는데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아, 다시 훈련시켜야 되겠다, 이들을 훈련시켜야 되겠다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탈출한 사람 중에 모두가 못 들어갔는데 딱 두 사람만 들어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네, 오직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어, 그 통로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내용을 따라서 출십불제라는 내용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이미지로, 이미지로 한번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 광야 시대의 그림이 뭐죠? 선풍기죠. 선풍기가 어떻게 되죠? 선풍기가 자꾸 탈출한다. 선풍기 날이 자꾸 탈출한다. 날, 날이 탈출하기 때문에 출애굽 광야 시대라고 이렇게 우리가 지금 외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선풍기의 날을 열 개라고 합시다. 알겠죠? 그래서 열 개라고 치면, 네, 왜 열 개죠? 십 계명. 네, 열 개를 외우기 위해서 십 계명. 네, 선풍기 날개가 열 개다. 그리고 그 십 계명을 어, 지키면 하나님께서 자녀를 삼아주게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어요? 안 믿어요? 여전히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았죠. 그래서 그것을 불신앙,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선풍기를 돌리신다. 돌리시는 건 뭐죠? 재훈련. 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외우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아, 애굽을 탈출시키셨고, 네, 출애굽 탈출시키셨고, 선풍기는 몇 개? 열 개. 그래서 십 계명. 그래서 지키라고 주셨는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그래서 불신앙. 그래서 그, 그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재훈련 시키신다. 하나씩까지 네 가지 훈련, 네 가지 내용, 출십, 불제. 그래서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창조시대를 네 가지로 요약하면, 네, 창, 죄, 홍, 바. 족장시대를 네 가지로 요약하면 아, 이, 야, 요. 그리고 출애굽 광야 시대를 네 가지로 요약하면 오늘 한 거죠. 출, 십, 불, 그 다음 뭐죠? 한 개?
재, 재훈련 그렇게 되겠습니다. 출시, 불제. 전도사님도 아직 입에 덜 익었네요. 그래도 여러분이 좀 힘들지만 계속 또 다음 주도 반복할 테니까 잘 외워뒀다가 다시 모이는 날 성경 시험 봐서 전도사님이 달란트를 폭풍으로 줄 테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와서 열심히 외워서 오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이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죠. 하지만 음, 아 재미없어. 아니 난 이해가 안 돼. 그래서 안 할 거야 라고 하지 말고 마음을 열어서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되면 여러분 충분히 따라올 거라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네, 이번 한 주간도, 이번 한 주간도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주변 사람에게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우리 주일학교 여러분 되시기를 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번 주 미션 나갑니다. 빠밤! 네, 이번 주 미션. 네, 교회에서 하고 싶은 행사 생각해오기입니다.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이부자리 정리하기입니다. 그래서 해오기라고 해서 여러분이 교회 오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네, 생각해서 선생님들한테 어, 이런 행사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는 일어나자마자 자신의 이부자리를 매일매일 잘 정리하고 그 또 선생님들께 이 미션 여부를 알려줘서 전도사님이 달란트 마음껏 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설교도 여기까지. 한 주간 잘 보내고 전도사님 또 시간 날 때 전화할게요. 빠이빠이.